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누나수학입니다. 학교 수업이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병행하다 보니까 가장 힘든 학생은 아마도 스스로 공부하기 익숙하지 않은 초등학생일 거예요. 그리고 가장 고민이 많은 사람들은 바로 초등학교 학부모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게다가 맞벌이 부모님들은 온라인 수업 체크도 힘들어서 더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초등학생, 특히 저학년인 경우는 선생님 없이 책상에 앉아서 있는 것만 하더라도 힘들어해요. 제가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수학 공부에 대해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읽은 백 점 맞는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요즘 시대 집에서 엄마가 아이들 수학 공부에 도움을 줄 세 가지 공부 방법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연산을 잘하게 하는 것입니다. 초등수학의 대부분이 연산이고요. 연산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 학년 수학이 어려운 이유는 곱셈이나 나눗셈의 단위가 커지는 것입니다. 두 자릿수 나눗셈은 구구단으로도 해결이 안 되거든요. 오, 육 학년은 공약수, 공배수, 부피, 비례식 같이 어려운 과정, 개념을 배워요. 그래서 삼 학년 때까지는 기초 연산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매일 십 분 이상 연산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수학의 사칙 연산을 단계별, 학년별로 분류해서 반복 훈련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삼 학년 단계에는 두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 문제를 풀고 그것을 반복하면서 그 속도를 빠르게 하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학교에서 배운 수학 내용을 가르치게 해봐라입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수학을 배우면 그것을 부모에게 설명하고 가르쳐보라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두 자릿수 덧셈을 배운 뒤라면 그걸 부모에게 설명을 해보라고 해보세요. 설명을 들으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을 수정해주면 됩니다. 부모가 가르쳐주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고 효과는 더 많습니다. 가르치는 사람은 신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수학에 대해서 신나게 됩니다. 자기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서 아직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자주 있다 보면 아이가 학교 수업 시간에 집중력이 높아져요. 왜냐하면 집에 가서 엄마한테 원리를 설명해줘야 되는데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할 수가 없겠죠. 부모에게 가르치는 것보다 효과적인 것은 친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을 동료학습법이라고 하는데요. 효과가 높고 교우관계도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한 학기에 두 권의 문제집을 풀게 하자입니다. 두 권의 문제집 수준은 아이가 풀었을 때 팔십 점 정도 나오는 문제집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너무 쉬우면 동기유발이 안 되고 너무 어려우면 수학에 대해 좌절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한 권은 철저하게 풀고 다른 한 문제집은 새로운 유형 위주로 푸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 권은 꼼꼼하게 다 풀어보고 다른 문제집은 생소하고 잘 모르는 문제 위주로 푸는 것이 좋아요. 문제집을 풀 때는 시험 볼 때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풀도록 하고요. 채점은 부모님이 해주시는 것이 실력을 늘게 합니다.
아이들이 수학을 싫어하는 이유는 수학에 대한 과식이거나 혹은 영양 결핍 때문이라고 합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적절하게 흡수되도록 부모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내 아이의 수준을 파악하고 육 년간 수학 교육 과정을 살펴보면서 끝까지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고학년이 되면 대부분의 아이들이 수학에 대해 버거워하는데 적절한 지도만 이루어지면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연산, 문제집, 동력학법으로 우리 아이 수학 놓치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